사가 나올지?
아, 부럽다.
지금 깃발을 먹는 거야?
뭐 나오면 다 같이 넷이서 춤추자.
아니, 다 날라가잖아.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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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위가 하나도 여기 없어.
오! 일, 이, 삼, 사, 오!
오이?
대박!
했어?
아, 그래?
아,
포커하고 일선 남았어.
아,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요.
포커하고 일선 남았어.
왜 빡쳤어?
아, 진짜. 화내네, 화내.
삼, 남은 것 중에서 하나 육 나오면은
나 뭐 남았어, 근데?
아, 또.
아, 지금 날라갈까봐
어, 내
아, 얘, 얘 뭐 하려고 지금
지금.
무서워. 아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계속 날라가. 내가 한 손으로 돌리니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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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날리면 되지.
그치.
그게 말이 돼?
왜 나한테 그래?
분노해.
오, 육 나왔어.
오, 육 나왔어.
육 나왔어.
육 세 개입니다. 육 세 개. 십팔 점.
십팔.
아, 점점 과격해지는 것 같아.
아니, 기분 탓이야. 도박은 좋지 않아. 도박은 좋지 않아.
죽어도 안 나와.
진짜 죽어도 안 나온다. 죽어도 안 나와. 네, 야추 버리겠습니다.
오. 그럼 어떻게 돼요?
오.
그러면 빵점인 거죠 뭐.
아, 아, 그렇게?
네.
저는 이가 하나만 나와도 보너스 점수는 먹더라고요.
자랑하는 건가요, 지금?
그래서 이 하나만 나.
죽이고 싶네, 이래서 개발자들이랑 놀면 안 돼. 게임을 개발해버리잖아.
그치?
<laughs> 지금 싸늘. <laughs> 싸늘.
이.
오.
어, <laughs> 왜 다 실망해요?
아.
재미가 없잖아.
우.
죽이고 싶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육 점.
육 점. 오케이.
여기서 문제. 오늘 수진이는 죽이고 싶다라는 말을 몇 번 했을까요?
지금?
그래서 이 하나만 나.
죽이고 싶네. 죽이고 싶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해.
차이. 어.
야추 먼저 나오면 좋겠다. 오, 오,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일, 이, 삼.
어, 가능성 있어.
오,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오, 두 개.
<laughs> 지금 깃발을 먹는 거야? <laughs> 오.
오!
오, 오, 하나만 더 나오면 돼.
과연.
과연? 과연?
긴장해.
빰, 빰, 빰.
어, 눈물 나요. 엄마, 나 도박 대. 야, 도박은 좋지 않아. 야, 도박은 좋지 않아. 야, 도박은 좋지 않아.
도박은 좋지 않아.
당신은 오십 점을 얻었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얘 표정 찍어봐, 얘. 흰색. 해결하니까 고개 숙이네.
눈 광고하는데?
약간 겸이는 지랄하면 안 나오는 거야.
If you want to die, keep talking.
죽고 싶으면 계속해서 말해.
느낌이 느낌이. 봐봐. 오, 아니네?
오, 뭐야.
그러면 초이스로.
와, 초이스 해도 되겠다. 어.
나 근데 뭐가 안 됐지? 네 개, 네 개 똑같은 거 하나밖에 안 나왔어, 지금. 아, 진짜? 그래, 그럼 네 개 똑같은 거 해야겠다.
오케이.
하나만 남았어.
하나만 나오면 돼. 둘 중에 하나만.
만약 사 나오면은 조용히 넷이서 춤추기?
뭘, 뭘 걸어야 나오는 거야, 왜?
왜 저래?
육십육.
응, 삼십육.
아. 자, 각자 점수 불러드릴 테니 계산기 켜. 쓰리씨부터 불러드릴게요.
네.
자, 일. 이백오 기억하세요. 이백오. 이백. 수진이 불러드릴게요.
백구십육.
백구십육. 오. 십팔, 영, 십오, 삼십. 자, 몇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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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야. 십육 점.
아, 이겼다, 이겼다.
와, 이거 이겼다, 이십일.
이십일. 트레이시가 일 등이 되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시죠?
아, 뭐 그냥 별거 아니었어요.
아, 뭐 나왔지? 삼 나왔나?
도박하지 마세요. 에. 엥? 나 이거 다, 다시 해도 돼? 이상하지 않았어, 방금?
아니, 괜찮았어.
괜찮아?
괜찮았어.
그럼 저는
아.
오! 오! 와, 이게 나오네? 이게 되네?
빠빠빠빠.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아, 부럽다.
사과 나와야 해, 사과.
뭐야, 어디 갔어?
어?
뭐야?
짜잔, 마술입니다.
먹었어? 먹었어? 어디 갔어?
아예 맞아.
먹었어? 어, 어, 되게, 되게 예쁘게.
어, 도박 재밌다.
놀고 있다, 저거.
나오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어, 아, 안 아파.
한 번 더. 육 나오면 나 진짜 여기서 그냥 혀 깨물고 죽는다.
오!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아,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야, 근데 혁해물고 언제 죽어?
삼
Four of kind 이거 하면 되나요?
Four of kind?
나 이 안 했으니까 이로 갈게.
아, 이 하셨어요.
육 하면 돼요?
네.
네.
욕하지 말고요.
<laughs> 아, 노잼.
아니, 노제.